안녕하세요, 스마일이에요. 어서오세요. 오늘도 반갑습니다. 네, 양이분을 준비를 했는데요. 얘들을 밭에서 뽑아가지고 그냥 이 화분에 그냥 심어볼까 하고 얹어 놓은 거죠. 한참 됐습니다. <laughs> 한참 됐는데요. 이제 하려고 합니다. 요 아이는 네, 제가 이렇게 변이 문제 있는 아이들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 요 아이가 이름은 없지만 <laughs> 예쁩니다. 마리아 쪽이죠. <laughs> 엄마 아빠가 마리아 에보니니 뭐 그쪽 아이라고 하고, 요 아이도요, 요 아이도 이렇게 뽑아갖고 이렇게 좋았어요. 이게 산타 마리아 그때 무지금으로 들어왔던 아이거든요. 이렇게 아가야도 하나 품고 있고요. 이렇게 뽑아놔도요, 자기네 할 일은 다 합니다. <laughs> 요 아이들을 이제서 흙을 넣어줍니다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애들이 말라가지고 쏙 들어갔어요. 어떻게 어떻게, 얘야 얘야 나오너라. <laughs> 아이 진짜 나오기 싫어. 잎장 하나가 지금 쏙 들어가서 못 나오고 있어요. 이런 이런. 이게 얼마나 됐으면 이렇게 말라가지고 이렇게 애들이 이러냐고요. 이런 고생을 시켜주면 안 되는데, 아, 나왔습니다. <laughs> 실뿌리가 나올 정도로. <laughs> 너무했다 스마일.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<laughs> 예쁜 양이분에 식재를 하겠습니다. 네, 실뿌리가 나올 정도니 요런 네, 하엽, 네, 목대에 붙어있는 하엽 떼주셔야 돼요. 네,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깍지가 생깁니다. 깨끗하게 깨끗하게 정리를 해서 심어주세요. 이렇게. 대립으로 배수해줍니다. 어때요? 뭐 내 맘이죠. <laughs> 대립이 배수가 더 잘 돼요. 돌이 굵기 때문에. 제 생각인가요? <laughs> 어쨌든 네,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요 아이가 좀 그 하얀 실뿌리가 나올 정도로 좀 이곳에서 좀 오래 있었어요. 그러니까 진짜 쪼글쪼글하고 미워요. 여러분은 이렇게 해놓지 마세요. 얘는 주인을 잘못 만난 거예요. <laughs> 네, 이제라도 예쁘게 해주려고요. 보니 자세히 보니까 손톱 끝도 좀 망가졌어요. 제가 아까 꺼내면서 애들이 또 상처를 받았을 것 같은데, 앞으로 잘해주면 되죠. 네. 항상 그래요, 항상. <laughs> 흙을 넣어주고요. 흙이 꽤 들어가죠. 흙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. 요거는 흙 자체가 얘네는 영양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화분이 작더라도 흙이 많이 들어가는, 그러니까 베풀뚝이 화분 같은 것도 괜찮아요. 아이고, 얘는 이렇게 하고 바로, 바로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쩐지 얘가 직경이 좀 넓은 데 들어가야 될 것 같지 않나요? 얘가 이제 식물이 키가 크잖아요. 키가 큰데 어쩐지 좀 언밸런스 합니다. 심어주면서 언밸런스한데 얘가 이제 지금은 쪼글쪼글해서 이렇게 이렇지만 이제 물을 한두 번 주고 나면 바짝 펴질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요 화분 직경이, 윗부분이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예뻐질란가? 지금은 뭔가 부족해요. 그죠? 뭔가 많이 부족한데요. 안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이제 우리가 분갈이를 이렇게 했는데 예뻐서 한 것 같은데 뭔가 부족해. 심어주면서 많이 부족하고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그런데 해놨어. 근데 집에 갔어. 갔는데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. 뭐가 부족한데 다른 데도 해볼까? 막 이렇게 되는 거죠. 자면서도 <laughs> 그 생각나고 아침에 눈 떴는데도 아니 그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이제 출근해가지고 다시 분갈이 하게 되는 거죠. 마음에 안 들면, 뭔가 많이 부족하면. 근데 얘는 다시 분갈이를 해줄 것 같진 않은데 지금 와서는, 지금 봐가지고는 얘가 키가 너무 크기 때문에 큰 화분을 선택해서 심었으면, 네, 마음에 들었을 것 같은데 좀 뭔가 부족한 느낌이 나는데요. 일단은 얘는 그냥 키우겠습니다. 이렇게. 제가 이제 강마사를 쓰기 때문에 마사로 치면 중립마사 정도 돼요. 굵기가 큰 돌도 있긴 한데 이렇게 하다 보면 얘 복토 안 해줘도 될 것 같은데 하는 느낌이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그래도 복토 해줘야 이쁘죠. 이렇게 해줘야 또 물 줄 때 튀는 것을 좀 방지할 수 있어요. 흙이 튀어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, 우리 눈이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복토를 해줍니다.
콩분, 진짜 콩분 같은 경우는 복토를 따로 안 하죠. 배수도 안 하고. 근데 뭔가 좀 부족하지만 예뻐 보입니다. 이렇게. <laughs> 키가 너무 커요, 얘가. 왜 이렇게 키가 큰겨 도대체. 누구 닮아서. 네, 요 아이는 세상에나. 좀 잘라야겠어요. 너무 뿌리가 산발했습니다. 커트를 쳐주고 심어줄게요. 요렇게 붙어있는 하엽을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. 세상에 요 안에서 <laughs> 실뿌리가 나왔어요. 아, 진짜 너무했다. <laughs> 스마일. 네? 사실 이런 아이들이 많아요, 여기는. 해야지, 뭐 이거 해야지 하다가 다른 일을 하다 보면 잊어버리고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면 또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. 아이고, 이제는 이제 일을 벌리지 말자. 일을 할 수 있는 거, 지금 당장 할 거부터 하자. 이제 이렇게 바뀌었거든요. 예, 잘라줍니다. 싹둑. 여기서 지금 실뿌리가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잘라줘도 괜찮아요. 요 양이분, 네. 배수 해주고. 아우, 근데 이쁘다. 그냥 얘는 분갈이 안 하고 그냥 놔둘 것 같아요. 이거 산타 마리아 금, 마리아 백금으로 이제 뭐 산타 마리아나 마리아나 뭐 같은 마리아과잖아요. 이제 무지금으로 들어온 아이거든요. 근데 총총총총 참 이뻐요. 이런 아이 이렇게 방치해뒀다니. 뿌리를 잘라주니까 더 만족스러워요. 시원한 느낌. 근데 뿌리 못 자르는 것도 있어요. 저도 사실은 뿌리가 너무 예쁘고 네, 발달이 잘 됐는데 풍성한 아이들은 잘라줘야 되거든요. 근데 못 잘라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가 뭐 한 50개 하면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나오긴 해요. 그런 아이들은 그냥 심어주거든요. 근데 나중에 보면 지나서 다음 분갈이 때 보면 잘라줄 걸 후회를 합니다. 뿌리 잘라주고 이렇게 심어줘야 애들이 새 뿌리 나오면서 더 건강해지거든요. 예쁜 색깔을 주는데 그 뿌리를 그대로 가져가면 그 아이들은 그 뿌리가 화분 안에 가득 차면 얘들이 물도 못 먹어요. 약도 못 먹어요. 그러니까 성장이 멈추게 돼요. 그러니까 뿌리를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50개 중에 한 개니까 뭐 봐줄만 하죠. 그래놓고 이제 다음에 분갈이 할 때 후회를 해요. <laughs> 뿌리 자를 걸. <laughs> 여러분은 그런 실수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리아 백금까지. 무지금이죠. 백금이 아니고 무지금. 백금도 있었어요. 마리아 백금도 있었는데 그 아이가 이 아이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마리아 무지금, 산타 마리아, 무슨 돌기 마리아 한참 나올 때 그때 있던 아이니까 오래됐죠. 그래서 요 아이는 만족스러워요. <laughs> 만족스러워요. 요 아이들은 이제 물을 바로 주고 예쁘게 키워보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미안한 일을 하게 되면 안 되겠죠. <laughs> 진짜 얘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총총총총 바뀌고, 네, 뭐 흙이 없었는데도 이렇게 또 아이를 하나 품고 있으니까 아, 너무 행복합니다. <laughs> 오늘도요 이렇게 이쁜 양이분의 식재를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저와 같이 이렇게 행복한 나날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분갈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